팔 일 람보르기니는 자연흡기 비십 슈퍼스포츠카 우라칸의 라인업을 완성시키는 우라칸 에보 RWD 스파이더를 공식 출시했다고 밝혔다. 이탈리아 시간으로 칠 일 오후 한 시 람보르기니 공식 홈페이지에서 증강현실 아를 활용해 출시됐다. 우라칸 에보 RWD 스파이더는 드라이빙의 즐거움을 극대화하기 위한 요소들이 대거 적용됐으며 특히 소프트웨어보다 하드웨어를 통한 드라이버의 질주 본능을 자극할 것으로 보인다. 사진 람보르기니 우라칸 에보 RWD 스파이더는 사륜구동이었던 우라칸 에보 사더블유디 스파이더와 디자인 면에서 확연한 차이를 보인다. 전면 흡기는 더 커졌으며 splitter와 세로 형태의 핀이 적용됐다. 하이그로시 블랙으로 처리된 리어 범퍼는 우라칸 에보 RWD 스파이더만의 새로운 디퓨저가 적용된 모습이다. 역시나 눈에 띄는 건 성능이 아닐까 싶다. 루프를 열었을 때 들리는 강력한 엔진음은 가슴을 더욱 뛰게 만들 정도다. 최고 출력은 육백십 마력에 달하고 최대 토크는 오십칠 점 일 킬로그램을 발휘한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에 이르는 제로백은 불과 삼 점 오 초, 최고속도는 시속 삼백이십사 킬로미터를 넘는다. 사진 람보르기니 편의 사양도 대거 적용됐다. 탑루프는 최대 시속 오십 킬로미터에서 십칠 초 만에 리어 후드 아래로 접힌다. 두 개의 탈착식 측면 windshield는 외부 소음을 줄여줘 고속주행 중에도 대화가 가능하게 한다. 센터 콘솔에는 에이치엠아이 팔 점 사 인치 터치스크린이 적용돼 전화통화, 인터넷 접속, 애플 카플레이 등 connectivity를 제공한다. 한편 우라칸 에보 RWD 스파이더는 올여름부터 본격적인 판매에 들어가며 가격은 유럽 기준 십칠만 오천팔백삼십팔 유로, 한화 약 이억 삼천이백십만 원, 다.
사진 람보르기니.